나마스테. 자, 오늘은 또 어저께 이어서 그 라마크리슈나 전기를 한번 읽으, 읽으면서 그걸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그 개구리와 뱀에 대한 얘기인데, 예? 어느 날 이제 그 길을 가고 있었는데 개구리 한 마리가 막 소리를 꽥꽥 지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개구리가 막 숨 넘어가게 막 소리를 질-, 지르고 있는데, 예? 빈약한 물뱀이 있었어요. 빈약한 물뱀이. 예? 그 물뱀이 갖다가 막 그 저기 개구리를 물었는데 막 이게 삼킬 수도 없고 뱉을 수도 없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 그 저기 개구리를. 예? 그러니까 막 개구리도 고통스럽고 물뱀도 괴롭, 고통스럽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뭐, 뭐 뱀이 예를 들어서 작, 작은 뱀이 큰 것을 큰 말하자면은 그 저기 저 그 큰 개구리를 잡아먹으려면 힘들잖아요. 목구멍이 안, 안 넘어가요. 뭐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 이 붙잡힌 개구리도 막 괴, 괴롭다 그러고, 어? 물뱀도 괴롭다고 나 그럴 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자면은, 어, 잘못된 스승 이런 것을 무슨 뜻이냐면은 이분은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은 만약 진짜 스승에 붙잡히면 그러니까 막 그 코브라 이런 거한테 딱 붙잡히면은 그, 그 예를 들어서 그 개구리가, 에? 작은 그것이 딱 먹을 수 있고 그, 그 개구리도 고통을 안 느끼고 코브라도 고통을 안 느끼는데 이렇게 모, 멍청한 그 물뱀이나 이런 것을 물뱀이나 있고 아니면은 그 개구리가 너무 크단 말이에요, 그게. 그러면은 그 말하자면은 그 저기 저 뱀이 아, 저 개구리가 너무 커가지고 나는 못 먹겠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뭐 예, 예를 들어서 악어를 먹, 먹는다고 쳐봐. 악어를 뱀이 그럼 찢어질 거 아니에요, 그게. 예? 자, 분수를 모르고 이제 악어를 <laughs> 예전에 보니까 악어를 막 먹으려고 하는 뱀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악어가 안에서 그냥 입 떡 벌리니까 그냥 개, 배, 뱀이 그냥 배가 찢어진 거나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만약 진짜 스승에 붙잡히면은 우리 아집은 세 번의 술로서 깨끗이 지워져 버린다. 그러나 만약 스승이 미혹하, 미혹하다면은 제자는 고통스럽고 스승도 또한 고통스럽다. 제자의 아집은 좀처럼 지워지지 않고 또한 이 세상은 족쇄도 풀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스승이 있는데 스승이 예를 들어서, 예? 스승을 그 사람을 믿었단 말이야. 근데 예전처럼 술, 담배 먹고 여자를 여자를 갖다가 탐하고 섹스를 즐기고, 말하자면은 또 게임 중독이나 도박 중독, 어? 거기에 빠져 돈에 막 종이 돼가지고서 이게 헬렐레 거린다. 그러면 그것은 그 사람한테는 말하자면은 그 스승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아집이 싹 없어져야 된다. 집착이나 번뇌 이런 게 싹 없어져야 된다. 스승을 딱 만났을 때. 예? 근데 그것이 안 되고 예전처럼 술 담배 먹고 뭐 교제를 하려고 뭐 종교 활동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자기가 그 말하자면은 그 저기 거기 가가지고서 그 마음을 편하게 하려고 가는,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마음을 편하게 하지 않고 술 담배를 먹고 돈을 돈과 쾌락이나 여자나 뭐 이런 걸 탐한다. 어? 그럼 그것은 있으나마난 거란 얘기죠. 있으나마나. 어? 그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아, 그래서 나는 이제 저 오쇼나 이제 이런 라마크리슈나 이런 분들을 봐가지고서 저 같은 경우 옛날에 있던 뭐 술 담배라든지 뭐 여, 여자 쾌락이라든지 그런 것이 주, 뭐 없어졌거나 아니면 미세하게 남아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세상을 살아가야 되니까. 에? 그런 정도가 돼야 되는 것이지. 이건 뭐 종교 활동을 했는데도 술 담배 먹고 <laughs> 예를 들어서 여자하고 남자하고 막 그거 섹스 생각하고 그러면은 이것은 그 뭐 게임 중독이나 도박 중독에 걸렸다 그러면 그것은 잘못된 스승이나 잘못된 저기를 만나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게. 근데 우리나라 뭐 스승이 예를 들어서 술 담배 먹고 아니면은 막 그냥 막 여자하고 막 이렇게 뭐 강간하고 이것은 <laughs> 이루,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 일어, 일어날 수가 없는 일, 이런, 이런 분들이 봤을 때. 예? 그래서 이처럼 물병과 같은 미숙한 스승의 손에 걸리면 모든 게 끝장이다. 제자의 아집은 지워지지 않고 해탈 또한 기약이었다. 거기 오직 절망, 그리고 또 절망이 있을 뿐이다. 그러잖아요, 이게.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은 큰 죄악이다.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이 세상으로 도달, 되돌아와서 같은 고통을 당하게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자살하고 그러면은 이 세상에 돌아와가지고 계속 그 고통을 다시 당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절대 자살하면 안 되는 것이고, 그러나 신을 깨달은 사람, 신을 깨달았거나 뭐 부처님을 깨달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육체를 버려도 된다. 그것을 자살이라고 보지 않는다. 그가 자신의 육체를 버린다 해도 그것은 전혀 되지 않는다. 죄가 되지 않는다. 신을 깨닫고 나면 사람에 따라서 그 육체를 버리는 경우가 있다. 흙의 주형 속에, 속에서 황금의 상이 만들어지면 주형을 남겨놔도 좋고 또 부셔버려도 좋다. 고통과 기쁨의 경험을 모두 맛보지 않고서는 진리를 찾을 마음은 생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고통과 기쁨을 갖다 경험을 모두 해보고서 신을 깨닫거나 부처님이나 뭐 그런 깨달은 사람들, 불법성 이게 삼보, 그러니까 깨달은 사람들, 승이 이제 깨달은 사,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그 저기 저 그 깨닫고서 그렇게 그렇게 그 굶어 죽는 사람도 있더라고. 굶어 죽는 사람들 그렇게 깨닫고서 그것은 죄가 되지 않고 해탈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제 그 뭐냐 뭐 자이나교 그 승려들이 그러더라고. 이제 그 사람들은 깨닫고 나서 굶어 죽는 거 그렇게 가, 가는 것은 육체를 버리고 가는 건 죄가 되지 않고 말하자면은 그 해탈로 간다. 해탈 청정 열반으로 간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깨닫지 않은 사람들이 그렇게 자살하는 것은 저기를 안 좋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냥 자연적으로 죽는 건 괜찮은데 때가 오지 않으면 아무 일도 성사되지 않는다. 어떤 사람들은 일생에 아직도 경험해야 될 자신의 고락의 삶이 많이 남아있다. 그러니까 고통과 그 즐거움의 삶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예? 그래서 신을 깨닫는 일이, 깨달, 깨닫는 일이 점점 늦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고통이나 쾌락을 갖다가 엄청나게 당, 그, 저걸 해야 되는데 그것이 늦어지니까 깨달음이 없다는 얘기니까. 예? 그것을 경험을 해보려고 그걸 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부스럼도 너무 빨리 짜면 그 결과가 좋지 않다. 다, 다 곪아서 부드러워진 다음 고, 고름덩이가 생겼을 때쯤에서 의사는 그 고름덩이를 짠다. 그러니까 항상 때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고름이 이렇게 차가지고서 딱 눌러가지고서 튕겨나오는데 고름이 아직 저기 많이 생기지도 않고 또 짜줄 때 안 짜주면은 이것이 고름이 생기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깨달음이라는 것도 무르익어야 되는 거죠. 무르익어야 된다는 거죠. 고통과 쾌락을 다 경험을 하고서 자기가 스스로가 갖다 한번 그런 뭐 전생이나 과거에 말하자면 그런 복덕이나 그런 것을 갖다가 짓고서 그런 것을 갖다가 이제 그걸 그럴 때가 되면은 또 이제 뭐 깨달을 수 있는 것이고 그런 것이지 뭐. 그러니까 돈, 명예, 감각의 기쁨 이런 경험을 모두 맛보지 않고는 그 즉 고락의 경험을 졸업하지 않으면 대개 사람들은 신에게 열중하지 못한다. 그, 그럴 수도 있죠. 왜? 예? 돈이나 명예, 감각의 기쁨, 어? 그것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다 그걸 졸업을 하지 않으면은 깨달음이나 신에게로 가는 그런 저희가 안 생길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이 세상 사람들은 마치 아직 육지를 보지 못한 우물 안의 개구리와도 같다. 우물 안 개구리는 우물 밖에 드넓은 대지가 있음을 믿지 않는다. 세상 사람은 신을 깨닫는 기쁨이 어떤 것인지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세상 일에만 전전긍긍하고 있다. 그러나 신을 깨닫지 않고서는 진정한 기쁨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바로 깨달은 사람들은 그 환희심, 열반, 에? 그 다음에 그 삼매 그런 걸 경험하기 때문에 세상 일이라는 것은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그걸 경험하면은 이 세상의 물질적 쾌락이라든지 뭐 저 육, 육, 육체적 쾌락 이런 것을 갖다가 그렇게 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얘기니까 초연하게 받아들이고 어, 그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생각해보라. 다섯 살 난 아이가 어떻게 섹스의 기쁨을 알겠는가. 그러니까 섹스의 기쁨은 막 최절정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섯 살 난 아이가 그런 걸 갖다가 알 수가 없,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환희심, 예? 희열감, 황홀경 막 그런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거보다도 오히려 더 높단 말이에요. 그 섹스의 황홀경보다도. 그 저 이제 뭐냐 그 깨달은 그 경지라는 것은. 예? 이 세상에 살면서 동시에 신을 깨닫는 것은 불가능한가? 그렇지 않다. 이 세상에 살면서 얼마든지 신을 깨달을 수 있다. 그 좋은 예가 자나카 왕의 경우다. 이 세상은, 이 세상은 환영의 장막이다 라고 벵갈의 신 람무라시드는 말했다. 그러나 신을 향하는 마음이 간절하다면 이 환영의 장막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 세상은 즐거운 운동장. 나는 이 운동장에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면서 즐겁게 게임을 할 것이다. 현세의 행, 행복과 영혼의 구제를 양쪽 손에 단단히 붙들고 나는 신의 의를 마실 것이다. 그리고 이 깨달은 사람들은 절대 세계나 상대 세계를 갖다가 같이 평온하게 편안하게 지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절대, 절대 세계나 상대 세계. 상대 세계는 이 물과 같은 거고 절대 세계는 그 산과 같은 거라면 그러니까 여유하게 보면서 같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 성 신비한 부적이라고 해가지고 성자 비비샤나는 바다를 건너고 싶던 한 사내에게 부적을 주면서 말했다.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부적만 믿고 미, 물을 걸어가라. 하지만 조심하라. 이 믿음을 잃으면 끝장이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러잖아. 베드로가 와가지고서 물을 걸어가서 오라고 그러니까 그 이제 믿음이 뭐냐 없어지니까 딱 떨어지잖아요. 그 베, 베드로가. 그래서 이 믿음이 부족한 자여가지고 믿음을 손을 잡으니까 다시 이렇게, 이렇게 썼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내가 신비한 부적의 힘을 믿으며 물을 걸어갔다. 그런데 갑자기 그 부적이 무엇이 쓰여있는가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서 사내는 부적을 열어보았다. 거긴 아무것도 없고 오직 라마 이름만 <laughs> 쓰여져 있었다. 어? 그러니까 라마라고만 딱 써있으니까 이 사람이 뭔가 그냥 부적을 보니까 뭔가 <laughs> 어? 대단히 뭔가 있는 것처럼 봤는데 거기는 그냥 라마라고만 <laughs> 써있으니까 이, 이 사람 마음속에는 불신의 바람이 있었다. 그 순간에 사내는 파도 깊숙이 가라앉아 버리고 말았다. 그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그 저기 저 그 저기 심법이라고 하잖아요. 부처님도 심법, 마음의 심법이라고. 그게 부처님도 신통력을 부릴 때 막 머리에서는 불이 나가고 발에서는 물이 나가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게 그게 마음이 그러니까 굉장히 이런 그 심법이 강하신 분들은 신통력을 하고 마, 그, 그걸 갖다가 마음을 갖다가 직접 대고서 그, 그 주파수를 맞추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예? 그 뭐 전생이나 미래를 보고 또 현재 사람들의 마음을 갖다 딱 지켜보고 뭐 그 신족통으로 어디든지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렇, 그렇단 말이에요. 마음이, 마음이 강한 사람들. 마음이 강한 사람들. 그러니까 신과 예를 들어서 파장이 완전히 맞았거나 그렇게 뭐 그러, 그러신 분. 그 누, 누진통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돼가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초연무례가 돼요. 초연무례라는 것은 어느 정도의 이제 그 노자 단계란 말이에요. 노자 단계. 근데 초연무례가 초월무례가 돼버리면은 만약 초 자연을 갖다가 초월을 하잖아요. 그럼 마음 심법이 갖다가 이제 신이나 그런 걸로 해, 하니까는 초능력이나 뭐 이런 게 그냥 막 생기는 거죠. 초능력. 근데 그것을 좋은 방향으로 쓰면은 말하자면은 그 과부가 그게 좋은 과부가 되는데 또 그것도 이제 나쁜 쪽으로 악한 쪽으로 쓰게 되면 그게 또 악한 과보를 가지게 된다, 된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좋은 분들은 나쁘게 사용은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믿는 사람은 비록 큰 잘못을 저지른 일이 있다 하더라도 신의 신앙을 통해 그 자신의 잘못으로부터 벗어나기도 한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참회의 눈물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항상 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 뭐냐 저기 저기 자기가 잘못한 걸 참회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용서는 관용과 이해를 통해서 하는 거고 참회라는 것은 항상 신이나 존재들한테 자기가 참, 참회를 하고서 참회를 하고서 뭐 그러고 하니까는 이런 사람들한테는 비록 큰 잘못을 저지르는 일이 하, 있더라도 신의 신앙을 통하여 자신의 잘못으로 벗, 벗어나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마음을 갖다가 청종하게 하면서 신한테 참회를 하게 되면 그것을 갖다가 죄가 없어진다는 얘기. 그러니까 또 받더라도 그것을 자기가 또 그, 그걸 갖다가 그렇게 마음적으로 어? 그걸 갖다가 참회를 하니까는 그걸 자기가 자기 받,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 죄업이라는 게 오더라도 그것이 적게 온단 말이에요. 적게. 그 말을 마음을 그렇지만은 예를 들어서 내가 잘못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어떤 사람이 갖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빡 때렸단 말이야. 엉덩이를. 그럼 굉장히 아프잖아 그때는. 근데 야, 너 내가 한 때릴 테니까 너 엉덩이에다 힘주고 가만히 있어. 그러면 엉덩이에다 힘주니까 딱 때려도 별로 안 아픈 거랑 별로 안 아픈 거 그런 거란 말이야. 그게 전혀 아프지 않고. 그리고 또 신통력 발휘해가지고서 나는 안 아프게 하겠다 그렇게 하면은 또 이게 안 아픈 거죠. 그러니까. 에? 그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신앙에 의해서 우리는 신을 깨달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이런 분들은 보면은 이 마음적으로가 마음이 굉장히 담대하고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신보다도 마음이 더 앞서니까 이분들은 다 뭐든지 갖다 그 저기 그 신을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신이라는 건 이제 부처님이나 뭐 그런 것을 바꿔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마음이 강해, 강하면은 모든 만사가 그러니까 어? 신법이니까 신법 그런 것이 갖다가 모든 것이 갖다가 그 스스로가 소멸시키고 있을 수 있고 또 좋게 변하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신앙은 사랑으로 무르익지 않으면 안 된다. 형식적이거나 가슴으로부터 그분을 사랑해야 된다. 형식적이 아니라 가슴으로부터 그분을 사랑해야 한다. 자식이 어머니를 대하듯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듯 그리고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듯 이처럼 진한 감정을 갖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사, 사랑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사랑이라는 게. 사랑을 해야지 말하자면 신앙이 생기는 것이지 남을 미워하거나 저주하거나 시기 질투하다 그러면 전혀 그런 게 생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마음, 마음이 심법이 강화되지 않고 나쁜 쪽으로 강화돼가지고 그 과보가 자기한테 또 나쁘게 나, 나온, 나올 수 있다 이거니까. 신에 대해 이런 감정을 갖게 된 가족이나 친구 등에게 맹목적으로 집착하는 일이 벌어, 없어진다. 예? 그러니까 막 집착을 하지 않는다는 집착을 이런 분들은 집착 같은 걸 하지 않아요. 그 부처님 얘기가 항상 이 깨달은 사람들은 집착 없음 욕망 없음 단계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예? 집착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갖다가 사랑하고 자비스러움을